아, 미친. 와, 뭐야 이거.
적을
아, 뭐야? 아, 장난하나?
제압.
아, 뭐야 이거. 아, 씨. 아, 뭐야 이거. 나 죽을 피였어? 아, 그냥 끝까지 때릴걸. 아, 씨, 존나 꼬이네 이번 판 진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씨. 아, 유미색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지는데? 저 이거 한번 사일러스 둘이 잡아봐 한번. 튀어 튀어 튀어. 와.
마무리.
아, 차이가 너무 난다.
파괴되었습니다.
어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잠깐 쉴까? 아, 좀 창피하네. 아, 아까 미드 역갱 가지 말고 그냥 집에 가라고 할걸. 미드 2kill 땄는데.
개수번호 073.
아, 쉰다는 게 캠을 쉰다는 거임. 나는 Q 안 쉼.
앰비션님 그랜드 마스터 가는 거 볼 때까지 숨을 참아보겠습니다.
아씨, 이거 full jungling 할 수 있을라나? 아, 뭐야. 이쪽 3캠프다. 아, 이거 알고 있었는데. 여기 시작했잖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와, 진짜 돌겠네. 그냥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빨리 복구해야 됨. 한 바퀴만 돌아도 금방 한 5렙은 될 듯. 그래도 아까 상대 레드 가가지고 킬은 조금 먹어가지고 골드는 조금 따라잡았고 레벨만 따라잡으면 돼. 아, 핑 어쩌라고.
나이가 많아. 존나 나이가 많아.
아,
나 데리고 그 농구놈들 중에 나 데리고 간 팀 무조건 성공 같다. 내가 진짜 동생한테 절대 안 가.
적 더블 킬.
그놈의 나이, 지들은 뭐 얼마나 젊다고 몇 살 차이 난다고.
와, 내가 스턴 걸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젠장.
학생
그냥 빠질걸. 아, 괜히 욕심냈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맞췄어도 졌을 거야, 생각해보니까. 케인 궁 때문에. 어떻게 게임이 잘 풀려가고 있네, bottom 쪽에서. 빠진다. 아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킹 잘 컸잖아 너 새끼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아, 복구했다잉. 그나마 bottom이 아까 저기 들어가가지고 킬 먹은 게 bottom이어가지고 bottom이 좀 이겨줬어 라고 말하자마자 bottom이 죽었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자 집에. 아니 잠깐만요. 뭐예요? 어떻게 알아요? 아 잠시만, 나 피 빠졌는데 막 걸어? 아니 잠깐만요, 나 피 빠졌는데. 안돼.
도저히 막을
시체 어딨어?
더블 킬. 특살 중입니다. 트리플 킬. 마무리.
가자! 좀 민망하네 근데 이 게임 이기는 거. 나의 멘탈이 좋았다라고 치자. <clears throat> 이 판 이기고 캐리 치고 도망가야지. 이 판 이기고 캐리 치고 도망가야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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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거는 제대로 하지 않아서 그래.
더블 킬. 마무리.
아니 근데 이게 그 킬각이라고 생각하고 들어가긴 했는데, 근데 이건 솔직히 다 같이 던진 거라고 쳐줘. 어? 아니 이거 카밀이랑 갈리온 여기까지 있었어. 내가 세 번째로 들어간 거야. 이것도 내가 던진 거야? 아니 세 번째로 들어갔어.
멀쩡하더니 사라졌네요.
나는 세 번째라고. 자!
굉장히 강민으로 카밀 갈리오 정신지배 했잖아. 그런 천박하시네.
아씨 막타 못 먹었네.
가자. 달달하구만. 아예 애들이 되게 공격적이네. 호전적이야 애들이. 아, 이 템포에 맞추다 보면은 던질 때도 있는 거지. 이지. <laughs> 자, 다 나가버렸네. <laughs> 아, 잠깐만. 아, 잠깐 빤스런 좀 할까? 아, 님들이 다 멘탈 부셔서 그래요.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되잖아요. 남 탓에 대해서 너무 비관적이야, 여러분들. 인생 살아가는데 내 탓이요 내 탓이요 하면은 정신병 걸려. 어느 정도 남 탓은 하고 살아야 돼. 남한테 피해만 안 주면 되지 남 탓하는 게 뭐 어때요? 제 말에 반론을 해보세요.
안 가시나요?
그냥 무지성 물음표만 쓰지 말고.